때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고 또 낙심되는 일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예, 그렇게 피할 길을 내주시고 감당하게끔 하시거든요. 예, 그러니까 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으면요, 하나님이 우리가 지칠 때, 혹시 낙심할 때, 시험에 빠질 때 또 새로운 힘을 주시고 격려를 주시고, 그래서 다시 계속 이렇게 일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위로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어, 그렇습니다. 지금 바울과 그의 일행, 일행들이 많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바울 사도와 그의 일행진들 얼마나 선교 봉사를 하면서 많이 지쳤겠어요. 그냥 육체적으로만 지친 것 아니고 뭐 반대하는 사람도 많으니까. 저 특별히 아, 우리가 한 이 주 전부터 우리 사도행전을 볼 때 그 에베소에, 지금의 터키 소아시아 지방에 있는 에베소에서는 그 더메드리오라는 그런 은으로 은세공사 하는 사람, 은으로 여러 가지 만들어서 장사를 하는 사람이 그 직공들과 여러 같은 업종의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아, 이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 전하니까 우리 아테미 여신의 에, 그 값어치가 떨어지고 우리의 직종도 이렇게 위험을 받는다. 예. 사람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다. 그렇게 말했거든요. 그렇죠. 사람이 만든 것이 뭐 신이겠습니까? 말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는 것이 뭐 신, 신이겠어요? 그러니까 더메드리오가 그 직공들과 여러 그 동료들을 충동질해 가지고 바울과 막 그 동료들의 힘을 이렇게 핍박하고, 거기에서 이제 떠나가서 다시 그리스 북부 지방 마게도냐 지방에 가서 또 복음을 전하고, 또 지금의 그리스 남부 지방 고린도에 가서 또 세 달 동안 있으면서는 로마에 있는 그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로마서를 그때 쓰고, 그때 배를 고린도에서 배를 타고 지금의 시리아로 올라오고 했는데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배로 오지 못하고 다시 마게도냐 지방으로 가가지고 어 다시 육로를 통해서 이제 드로아 지방에 오거든요. 예, 선교 봉사, 아름다운 일, 좋은 일 하는데도 이렇게 모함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육체적으로 피곤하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막 그러니까 얼마나 좀 지치겠어요. 살다 보면, 주님 따라가 살다 보면 이렇게 지칠 수도 있는데, 주님께서는 이 유두고 사건을 통해서 그렇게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는 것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장소는 지금의 터키 지방, 그 드로아 지방인데, 드로아에서 사실 마게도냐의 환상을 봤던 곳이죠. 어, 바울이 아시아 쪽으로 오려고 했는데 그 드로아에 서 있는데 마게도냐 사람이 환상 가운데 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렇게 기도하는 그 환상을 보게, 보게 됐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서양 쪽으로 옮기게 됐죠. 만약 그때 동양 쪽으로 왔다면 우리가 먼저 예수 믿고 더 정말 힘있게 살 수 있었을 텐데, 문명도 발달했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역시 기도하는 사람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방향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 중요하죠. 예. 그때 역사의 방향이 바뀐 겁니다. 그 드로아에서 지금 바울이 아, 설교를 이렇게 집에서, 그때는 교회가 없었으니까 이런 큰 집에 삼 층이나 되는 집에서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렇게 설교를 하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예. 여기서 드로아에서 목적지가 아니고 사실 예루살렘으로 갈 목적지였죠. 떠나기로 돼 있어. 드로아에서는 잠시 이렇게 거쳐 가는 곳입니다. 드로아에서는 예, 떠나기로 되어 있었다. 칠 절 말씀에 예, 그러지 않습니까? 예, 떠나기로 되어 있었다. 예, 우리는 모두 떠나기로 되어 있는 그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 앞으로 팔십 년 이후에 여기서 남아있는 사람 한 사람도 여기 있을 사람 없어요. 다 하나님 예수 믿었으면 천국을 갈 거고 예수 안 믿었으면 심판받고 지옥에 갈 거죠. 우리는 이 땅에 잠시 나그네로 있는 것입니다. 예, 이 사실을 우리가 알 때 얼마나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뭐 그런 것들을 잘 예, 이렇게 알 수가 있죠. 내가 이곳 살면서 어떤 사람은 인생을 연극으로 생각하면 무대가 있고 거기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하다가 이제 주인이 부르면, 예, 무대 감독이 부르면 다 내려와야 되거든요. 지금 인생이라는 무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맡긴 거예요. 나는 목사로 막, 막 일을 맡기고 다른 사람은 다른 곳으로 맡기고 다 이렇게 맡겼어요. 예. 그리고 감독이 부르면, 주인이 부르면 그 인생의 무대에서 우리는 다 내려와야 합니다. 예. 우리는 주인이 아니, 이 땅에 영원히 살 것이 아니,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이 아니고 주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언젠가 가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장애여도 너무 슬퍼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뭐 장애가 평생 영원히 된다면 정말 분하고 억울하고 그러겠죠. 그러나 장애가 영원토록 되는 거 아니고 잠깐 되는 겁니다. 잠깐. 예. 잠깐 이 땅에 사는 한 몇 년 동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의 모든 장애가 회복되고 완전히 입도 풀리고 다리도 풀리고 눈도 보고 그렇게 온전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렇게 풀릴 천국이 있다.
그 사실을 우리가 그 알고 있을 때 우리는 소망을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장애의 역할을 맡겼을 때 불평하지 말고, 왜 하나님 나는 이 주인공으로 안 해주고 나를 이렇게 장애의 역할을 하겠습니까? 그렇게 불평하지 말고 자기의 맡은 그 본분을 잘 이렇게 하면 그렇잖아요. 꼭 주연 배우가 아니더라도 그 조연이 너무 잘해서 칭찬 듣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자기 맡겨진 역할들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그렇게 어려운 장애의 역할을 맡았는데도 불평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잘 맡, 맡았구나, 그렇게 칭찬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장애 아이 형제 자매들 우리 집안에 보냈는데 그 맡긴 거지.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불평하지 말고 주님께서 뜻이 있겠지 생각하고 그 아이를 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아, 이렇게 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아, 아, 너가 참 너의 맡은 일을 잘 감당하였구나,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나그네라는 거예요. 나그네. 지금 드로아에 오랫동안 있을 것이 아니고 떠나서 결국 그 예루살렘으로 갈 형편이었어요. 예. 우리는 모두가 다 나그네 인생 산다. 잠시 왔다가 간다. 예. 나이 든 사람뿐만 아니고 우리 젊은 사람도 나는 언젠가 죽는다. 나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섰다. 이런 생각을 갖고 살면 이 인생을 좀 더 가볍게 의미 있게 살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떤 사람은 나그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써요. 아, 나 책임도 없고 여행하는 거니까 뭐 그냥 게으르게 책임 없이 시간이나 허비하고 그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그렇게 나그네라고 생각할 때 게으른 사람, 무책임한 사람, 놀고 먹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있는데 우리 천국을 바라는 사람은 나그네라고 생각할 때 그렇게 무책임한 삶, 게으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데, 하나님의 심판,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일이요, 그 이유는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에 설 사람 나그네이기 때문에 여기에 나그네라고 해서 무책임하게 아무거나 할 일 없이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맡긴 책임, 이 짧은 시간, 이 백 년이라는 짧은 시간 너무 중요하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셨다. 이 맡긴 시간을 내가 어떤 본분을 맡았든지 열심히 책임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오늘 바울도 이제 드로아에서 살 것이 아니었어요. 잠시 지나가는 길이었어요. 예루살렘 목적지였어요. 아, 그러니까 뭐 이 드로아에서 내가 뭐 열심히 할 필요가 있겠나? 그냥 잠시 거쳐가는 것, 그냥 가고 빨리 예루살렘이나 가자. 이렇게 하지 않냐고 드로아에서 있을 시간이 별로 없다. 내가 예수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 드로아에 있는 성도들에게 알려줘야 될 텐데, 그런 간절한 마음, 그런 열심히 있는 마음이 있어서 드로아에 그 사람들을 모아놓고 밤이 맞도록 이렇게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그렇게 말씀을 해요. 예.
바울은 그날 밤 떠나기로 되어 있었다. 신도들에게 강론하는데 강론이 밤이 깊도록 계속된 거예요. 내가 떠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내가 이 최대한 다해야 되겠다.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계속 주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랬던 것입니다. 그래요. 우리는 이제 얼마 살 날이 많지 않아요. 예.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우리가 나이 든 분들은 더 열심히 살아야 되고, 하나님 나라 갈, 갈 길 얼마 되지 않은데, 젊은 사람들도 우리가 백 년이라고 하지만 얼마 길지 않아요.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사는 거죠. 열심을 다해서 사는 겁니다. 바울이 그랬어요. 떠날 때 뭐 금방 떠나니까 아무 책임도 없이 그냥 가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내가 이 사람들 다시 만날지 모르겠다 생각하고 주의 말씀을 막 열심으로 밤이 맞도록 그렇게 어, 전하게 됐어요. 그때는 이처럼 전기불이 있는 거 아니었거든요. 그때는 다 무슨 등불이라든지 뭐 그런 거 있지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모인 위층방에는 등불이 많이 커져 있었다. 캄캄했겠죠, 좀. 캄캄하고. 그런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문에 걸터 앉았다가 바울의 말이 오랫동안 계속되므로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몹시 졸다가 삼 층에서 떨어졌다. 사람들이 일으켜보니 죽어 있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너무 모인 거죠. 너무 모였어요. 사람들이 열심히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을 바라보는 사람은 나그네라고 생각할 때 게으른 사람이 아니고 열심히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그 밤에 그 삼 층 집에 사람이 가득 모여서 앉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두고란 청년은 앉을 자리가 없어서 창문에 걸터 앉아서 있었어요. 예. 그런데 이 바울이 너무 열심히 계속 말씀을 적으니까 밤 뭐 열두 시, 뭐 한 시 되니까 뭐 없이 졸다가 그냥 삼 층에서 떨어져 있었고, 이런 사람들이 보니 죽어 있었다. 어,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예. 갑자기 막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사람이 유두고가 삼 층에서 뚝 떨어져 가지고 죽어 있었어요. 얼마나 놀랐겠어 사람들이. 이제 큰일 났다 이거. 막 정신없이 그냥 사람 당황하고, 그 아마 저녁에 이 예배와 설교와 이 가르침도 그냥 이제 파괴되고 막 그 소란스럽게 될 수 있었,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바울과 그의 모인 사람들은 그렇게 소란하고 당황하지 않았어요. 예. 바울이 내려가서 그에게 엎드려 끌어안고 말하기를 소란을 피우지 마십시오. 아직 목숨이 붙어 있습니다. 예. 바울이 볼 때는 죽을 것이 아니라는 거죠. 생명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도우시면 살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겁내지 말아라, 소란을 피우지 말아라, 그렇게 안정을 시켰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우리도 살다 보면 갑자기 예상치 않는 문제가 생깁니다. 전혀 내가 계획하지도 않았어요. 의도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사고를 당하는 거예요. 어제 목사님들 체육대회가 저 링우드 파크인가 그쪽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루트 십칠 번 타고 오다가 여자 목사님 세 분이 운전하고 오는데 그분들이 운전을 잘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뒤에 차가 그냥 받은 거예요.
Oh my God.
그래가지고 어, 그 차도 받치고 또 차가 뛰쳐나가고 또 앞에다 받쳐가지고 예, 목사님들 팔도 다치고 그랬어요.
오. 안 돼, 안 돼. 난 아니야, 나.
목사님들은 운전을 잘했거든요. 전혀 자기 잘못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처럼 인생에는 그렇게 실수와 어려움과 다른 사람 잘못 때문에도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거든요. 장애를 입을 때도 있고 실패를 당할 때도 있고 여러 가지 혼란스러울 그런 손해를 볼 때가 있는 거예요. 그때 우리들은 막 당황해가지고 어떻게 되냐, 이거 큰일이다 막 그래가지고 예수 없는 사람처럼 천국 안 믿는 사람처럼 그렇게 당황하지 겁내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이 우리에게 계시기 때문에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감당치 못할 때는 피할 길을 내어서 감당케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그렇게 당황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네. 아멘.
너무 걱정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그때 갑자기 떨어졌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사람들이 막 놀라게 했잖아요.
오.
근데 바울은 소란을 피우지 말아라.
안 돼, 안 돼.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서 예, 이렇게 유두고를 살려놓고 다시 빵을 떼어서 먹고 나서 날이 새도록, 예, 이제 떠날 날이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 날이 새도록 하나님 말씀을 전한 것을 보고 사람들은 그 살아난 청년의 집으로, 그 청년을 집으로 데려갔다.
아, 헐. Yeah, right. No, no. One, one.
그래서 그들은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다. 예. 그렇게 어려운 일을 당했더라도 소란 피우거나 당황하거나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예, 다시 사람들 모여서 그대로 말씀을 전하고 또한 그 말씀이 밤이 새도록 그렇게 되었다. 자기의 길을 뚜벅뚜벅 갔다 하는 거죠. 저는 우리 밀알에 모인 사람들이 그렇다고 생각해요. 이 일을 계속 하다 보면요, 어떤 낙심되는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고 막 그 당황스러운 일도 걱정되는 일도 있어요.
아멘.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고 뚜벅뚜벅 뚜벅 가야 되는 거죠.
아멘.
예.
아멘.
그래야지 이 세계장애인 선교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네.
아, 조금 조금 좋을 때는 막 했다가 좀 어렵고 힘든 일 생기면 그냥 낙심하고 주저앉고 막 당황하고 겁을 먹고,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이 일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아멘.
여러분을 통해서.
No.
여러분을 통해서 안 이루어지더라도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루잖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당황하지 말고 걱정되고 염려하지 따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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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것입니다. 바울이 유두고가 떨어져가 죽고 사람들이 소란하고 막 그래서 아 이제 이 집회를 그만둬야 되겠구나, 이제 다 집으로 돌아가자, 이제 못하겠다 하고 중단하지 않았어요. 예. 유두고를 살려놓고 다시 계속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밤이 새도록 날이 새도록 그렇게 일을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을 집회. 아,
사람들은 이 유두고 청년을 통해서 많은 위로를 받았다.
사람들은 그 살아난 청년을 집으로 데리고 갔다. 그래서 그들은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다. 예. 우리 주님께서는요, 중간중간에 우리가 낙심하거나 힘들거나 그럴까 봐서 이런 어, 힘을 낼 수 있도록 위로하는 그런 사건들을 허락하십니다. 예.
아멘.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 얼마나 지쳤겠어요.
어,
에베소에서 그런 환난을 당하고 다시 마게도냐 가가지고 또 고린도 교회에 막 바울을 공격하는 사람들, 저 사람은 뭐 거짓 선지자다, 뭐 자격도 없다 막 공격을 당하고, 예.
음, 음, 어, 음.
그리고 뭐 다시 그 시리아로 배 타고 오려고 하는데 뭐 죽이려는 사람이 있어서 다시 육로로 마게도냐 통해서 오게 되고, 막 그런 어떤 배 타고 멀미하고 사람들을 죽이려고 하고, 그건 얼마나 어려움이 있었겠습니까?
맞아요. 한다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유두고 사건을 통해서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 그리고 그때 당시 예수 믿으면 핍박을 받고 놀림을 당하는 그때 시대에서 수많은 크리스찬들에게 죽어도 산다, 보지 않았느냐 너희가 예수님 부활하셨듯이 유두고도 다시 사는 거다, 너희들도 다시 사는 거다, 이것을 보여 주었습니다. 예, 그래요.
아멘.
우리 주님을 늘 따라가다 보면요, 예, 하나님께서 때때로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는 것입니다.
아니, 오픈, 오픈. 아멘.
유두게, 유두고의 뜻이 이렇대요.
아멘.
복되다라는 뜻이래요. 예, 유두고 복되다, 예, 뜻이래요.
못되다가 뭔지 모르겠네.
예. 그 유두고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위로받고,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다시 우리를 살리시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지만 주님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구나, 우리가 잠시 나그네 인생 살지만 결국 영원토록 천국에서 영원토록 사는구나, 부활이 있구나, 그것들을 확인해 주셨습니다.
아멘.
오늘도 나그네 인생길을 사는 우리들, 예, 어려운 일 당하고 힘든 일 당하고 그러더라도 겁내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뚜벅뚜벅 뚜벅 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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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유두고 사건을 통해서 환난 중에 있고 낙심 중에 있는 성도들, 바울 그 동역자들에게 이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바울과 그의 일행 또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박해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을 때 하나님 유두고 사건을 통하여 부활이 있다, 성령님 계신다, 천국이 있다 라는 사실을 분명히 가르쳐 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나그네 인생 살 동안 장애인 선교봉사 할 때 낙심되는 일을 많고 두려운 일을 많고 걱정되는 일이 많지만 하나님, 하나님 의지하고 뚜벅뚜벅 걸어가는 용감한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언제가 천국에서 주님 앞에 설 날을 늘 기억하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